떨리는 것도.
안 떨잖아요.
예.
어, 아까 막 떨리고 그랬었나 봅니다. 아,
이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직수로니까.
예, 예, 예. 여기 이제 작업 스위치입니다. 이걸 누르고,
나오죠?
음,
이거 나오죠?
이거는 나와야 되잖아요.
네.
음,
이거는 실장님이 진짜 책임지신 거죠, 이거. 이거는 16년 모델은.
걱정하지 마요. 걱정하지 마요.
네?
고장나면 내가 책임집니다.
저 이거 와가지고 바꿔달라고 그러려고 왔어요, 진짜.
이것은 고장 날 게 없는데요.
아, 그러니까 저도 7년 동안 썼는데 아무 이상 없는데, 아니, 돈 주고 4대 사가지고 한 대가 이 모양이면 짜증나죠. 뭐 한두 대 사가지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사장님 심정은 이해하시는데, 일구장이 아니고, 내가 책임질게 걱정 마라.
아, 이거는 실장님의 책임 지신 거예요, 이게. 16년도.
응?
이거 보고 깜짝 놀랐. 이것도 그럼 떨리면 그 앞에 한번 해가지고 털어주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나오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